지난 여름에 집중호우가 와서 여기가 땅꺼짐이 있었습니다. 땅꺼짐이 있었는데 그것이 여파가 광산으로 인해서 생긴 걸로 알았고 의심도 있고, 그런데 그 광해에서 와가지고 검사를 해보니까 이것은 그 영향보다는 비로 인해서 땅꺼짐이 생긴 것이라고 생각한다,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일단은 땅꺼짐을 메꿔 놓는데, 지금 자꾸 여기 땅이 침하가 되고 그런 전체 과수원에는 문제점이 안 풀려서 앞으로 이걸 어떻게든지 좀 밝혀서 침하가 되는 걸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어쨌든 간에 광해에서 이번 와가지고 요거는 땅꺼짐으로 해서 됐다고 알고 갔고, 그런데 앞으로 몇 년에 5년에 한 번씩 이런 그런 경우에 검사를 한다고 하는 그 제도가 있다고 그래서 그 제도를 활용을 하면 광해에서 와가지고 검사를 해줄 수 있다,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근데 앞으로도 금년같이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면 그거는 막 그것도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보면 불안해 죽겠어. 그리고 자꾸 땅에 가라앉고 집이 깨지니까, 집이 찢어지니까 이게 그걸 무엇으로 어떻게 그걸 보강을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, 그런 좋은 방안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여기 그냥 더 이상 꺼지지 않는다고 해서 편하게 살 수 있게 돼서 고맙고, 주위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걱정을 해준 덕으로 현재는 이제 완료됐다고 봅니다. 고맙습니다.